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차시에는 시스템 모델 명세 틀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시스템 모델링을 하는 경우에 어, 용어 중에서 시스템 모델링 틀, 시스템 모델링 형식론, 모델링 방법론 이런 용어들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모델링 틀이라고 하는 것은 모델을 완전하고 애매모호함 없이 명세할 수 있는 공식이나 미리 정해진 템플릿을 의미합니다. 모델링 틀을 수학적으로 표현한 것을 사용할 경우에 모델링 형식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수학적 형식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모델링 방법론은 미리 검증된 원리와 가정을 이용해서 일반화된 모델링 절차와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용어들이 좀 어려운데요. 모델링 틀의 대표적인 것으로서 신문기사를 작성할 때 사용하는 작성을 모델링이라고 하겠습니다. 틀을 육하원칙 오더블유 일에이치, 여러분이 아마 초등학교 정도에서 이런 이야기를 배웠는데요. 이 오더블유 일에이치를 사용해서 신문기사를 작성하면 기사가 빠짐없이 완전하고 애매모호함 없이 작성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모델링 틀이 수학적인 공식을 사용할 때 수학적 형식론이라고 했고, 예로서는 연속시간 모델링에서 사용하는 미분방정식 혹은 편미분방정식이 대표적인 모델링 형식론이 되겠습니다. 모델링 방법론은 대상 시스템이 예를 들어서 생산 시스템이라고 했을 때 디이브이에스라고 하는 모델링 방법을 사용해서 생산 시스템을 모델링하는 일반적인 절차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모델을 개발할 경우에 모델링 틀을 사용하면 완전하고 애매모호함 없이 모델을 개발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도 수학적 틀을 사용했을 때의 중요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간단한 문제로 경우의 수를 세는 시뮬레이션 문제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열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시뮬레이션 해보자고 합시다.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초등학생인 경우에는 수학을 사용하지 않고 비형식론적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고등학생인 경우에는 수학을 사용한 형식론적 접근 방법으로 사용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초등학생은 사람에 따라서 다른 방법으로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경우의 수를 세게 되는데요. 여기에 학생 일은 일, 이, 삼, 일, 이, 사, 일, 이, 오 이렇게 해서 열 개까지 나가는 방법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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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세어나가게 되겠고, 또 다른 학생은 십구, 팔, 십구, 칠, 십구, 육 이런 식으로 세는 학생도 있을 거예요. 또 다른 학생은 또 다른 방법으로 하게 되는데, 초등학생이 열 개 중에 세 개 뽑는 거를 이렇게 세는 것만 해도 굉장히 우수한 학생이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중학교를 지나고 고등학교에서 뭔가를 하나 배우게 되면 아주 쉽게 열 개 중에 세 개의 경우의 수는 십 combination 삼이라고 하고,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은 십 factorial 나누기 십 빼기 삼 factorial에 삼 factorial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자, 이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왼쪽인 경우에는 모델이 없고 시뮬레이션만을 직접 하게 되는 그러한 방법으로 문제를 풀었고, 오른쪽인 경우에는 십 combination 삼이 모델이 되고 모델을 계산하는 수식을 푸는 게 시뮬레이션이 됨으로써 모델과 시뮬레이션이 명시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이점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상당한 교육의 비용을 투자해서 이런 공식을 배우게 되는데요. 우리가 지금 어, 강의에서 듣는 이 비용도 모델을 어떻게 만들었냐 하는 방법과 공식을 배우기 위한 겁니다. 자, 실제로 수학적 모델의 역할을 보게 되면 완전성, 다시 말하면 답이 전체가 다 선택한 개수가 다 만들어졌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학생 일이 한 것이 일, 이, 삼, 일, 이, 일, 이, 사, 일, 이, 오 쭉 했는데 이게 만약에 값이 이백이 나왔다 합시다. 그러면 이 이백이 맞는지 틀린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애매모호하지만 수학적 공식을 이용하면 십 combination 삼을 해서 나온 결과의 답은, 답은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고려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학술적으로는 이것을 완전성이라고 부릅니다.
또 중요한 것은 오른쪽에 있는 십 combination 삼을 모델, 모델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학생 A가 십 combination 삼이라고 했을 때 학생 B가 이게 맞는지를 확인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공식은 combination이고 전체 개수는 열 개고 뽑는 개수는 세 개고 하기 때문에 실제 십 combination 삼을 확인하기 쉽지만, 왼쪽의 방법인 경우에는 학생 이가 생각하는 방법으로 학생 일이 내놓은 과정을 검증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복잡한 프로그램으로 모델이 구현될 때는 더욱더 이 과정이 어렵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학적 모델 역할 중에 또 중요한 것은 검증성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수학은 만국 공통 기호이기 때문에 누구라도 수학 기호를 가지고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통신수단이 되고, 이 수학을 가지고 만들어진 모델은 수학을 가지고 모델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앞차시에서도 정형적 모델을 우리가 사용했을 경우에는 시뮬레이션을 하지 않고 정형적 방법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수학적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고, 일반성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실제 이, 이 예에서 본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다고 했을 때 뽑는 대상이 사과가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자동차도 될 수 있고 어떤 거든지 간에 이 문제를 가지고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수학적 모델링 틀의 역할은 복잡한 시스템을 모델링 하는데 편리하다는 것이고, 실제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열 개 중에 세 개 뽑는 경우가 아니고 실제 문제를 조금 더 복잡하게 해서 백 개 중에 열 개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을 때 비정형적인 방법, 왼쪽 방법으로는 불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공식을 이용한 정형적인 방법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백 combination 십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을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신문기사 작성의 틀, 다시 말하면 오더블유일에이치가 모델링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떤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은 제보자들이 이 사건을 사진을 찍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제보를 하게 되는데, 이 제보된 기사를 가지고 독자들이 신문을 보게 되면은 실제로 신문의 종류 에이일보, 비일보, 씨일보에 관계없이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는 동일한 정보를 획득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신문기사를 쓰기 위해서 제보자들에서 받은 제보를 기자가 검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기자도 이거를 검증을 하게 되고 또 다른 기자도 검증을 하게 됩니다. 신문사가 다르다고 하더라도 기자들은 똑같이 검증을 하게 되는데, 검증할 때 사용되는 틀이 바로 우리의 모델링 틀인 육하 원칙이 된다는 겁니다. 이 육하 원칙을 가지고 오더블유일에이치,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를 한 개씩 전부 다 기자가 확인을 하고, 확인이 되고 나서 이제 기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문장의 방법으로 기사를 작성하게 되는데, 기사는 작성이 되기만 하면 내용 자체는 독자들에게 동일하게 전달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보자에게 제보를 받아서 기사를 만드는 과정에서 검증하고 다시 제보자에게 물어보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모델 설계라고 할 수가 있고, 설계된 모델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모델의 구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자에 따라서는 기자의 그 출신 전공 분야가 기사를 아주 미사여구를 잘 쓰는 사람도 있고 또 기사를 딱딱하게 쓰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델 설계가 실제 기자에 따라서는 동일하게 육하 원칙을 가지고 검증을 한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그 신문기사 작성 틀을 실제로 신문에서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 이와 같은 것은 시스템 아키텍처를 기술할 때도 이와 같은 틀을 사용해서 기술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모델 중에 이산사건 시스템 모델은 굉장히 모델을 어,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산사건 시스템 모델에서도 모델링 틀, 신문기사에서 오더블유일에이치와 같은 모델링 틀 중에 디브이에스라고 하는 수학적인 틀에서는 세 개의 집합과 네 개의 함수로 모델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집합이라서 쓰리에스가 있고요. 네 개의 함수라 해서 포에프가 있습니다. 자, 어떤 걸까요? 자, 우리의 대상 시스템이 국방 시스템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물론 교통 시스템도 좋고 생산 시스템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분야 전문가가, 이 경우에는 국방 전문가가 되겠죠. 실제 전문가가 이것을 시뮬레이터를 개발하는 개발자에게, 다시 말하면 모델의 명세서를 어, 실제 프로그램으로 구현하거나 장비로 구현하면 시뮬레이터가 된다고 일 차시에서 학습을 했고요. 이걸 위해서는 실제 모델링 전문가, 여러분이 아마 이 강의를 듣고 열심히 계속 공부를 하면 모델링 전문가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 모델링 전문가는 분야 전문가가 제공한 지식을 가지고 모델이 맞는지를 검증을 하게 됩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육하 원칙을 가지고 기사를 검증하는 거하고 똑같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단지 달라지는 것은 검증하는 데 사용되는 틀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검증이 끝난 것을 실제 구현을 했을 때 소프트웨어를 구현하는 과정에 사용되는 프로그램 언어하고 무관하게 시스템의 동작이 똑같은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나 시뮬레이터 장비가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때 이산사건 시스템의 모델링에 사용된 틀이 바로 앞에서 말한 쓰리에스 포에프의 틀을 가지고 세 개의 집합은 제대로 되어 있느냐, 네 개의 함수는 제대로 됐냐 하는 것을 검증하게 되고, 이 모델이 명세가 되면 모델을 실제 프로그램 구현을 할 때는 프로그램 언어하고는 무관하게 어떤 사람은 자바를 가지고 사용해서 구현을 하고, 어떤 사람은 C를 가지고 구현하고, 어떤 사람은 C 플러스 플러스, 또 다른 사람은 C 샵 등으로 구현을 해도 결과적으로 동작이 똑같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모델링하는 모델 설계 단계와 모델을 실제 구현하는 모델링 단계를 나누어서 틀을 사용했을 때 우리는 틀의 실제의 내용을 채워오면 모델이 구성이 되고, 구성된 모델을 구현을 할 때는 자기가 잘 쓰는 언어를 사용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모델링 틀이나 모델링 방법론을 사용했을 때 우리는 어떤 이점을 얻을 수 있느냐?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점을 보기 위해서 일반 모델 개발자와 어, 실제 모델 개발 전문가가 두 사람이 모델을 이렇게 개발했습니다. 자, 일반 모델 개발자는 아무래도 모델 개발 전문가보다도 개발 결과의 산출물이 조금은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할 수가 있지만 대등한 산출물을 낼 수도 있습니다.
모델 개발 전문가와 일반 모델 개발자가 대등한 산출물을 낸다. 이 굉장히 좋겠죠. 대등한 산출물을 내면요. 자, 이와 같은 대등한 산출물을 내기 위한 전제 조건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앞서 배운 모델의 공식이나 템플릿에 해당하는 모델링 틀을 사용해서 그 틀을 이용하는 모델 개발 절차, 다시 말하면 모델 개발 방법론을 정립하고 이 방법론을 사용한 모델 개발 환경을 소프트웨어로 구현해서 여러분에게 제공이 된다면 모델 개발자나 일반 모델 개발자나 모델 개발 전문가가 똑같은 틀을 사용해서 모델을 만들게 되면 결과물은 대등한 산출물을 낼 수가 있다는 게 모델 개발 틀과 방법론을 사용하고 그 방법론을 지원하는 도구가 만들어져 있다면은 굉장히 모델 개발자는 비전문가도 전문가 수준의 모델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모델 개발 도구들은 실제 많은 경우에 상용화된 도구들을 이용하게 되고, 상용화된 도구를 이용하면서 도구와 같이 사용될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모델 개발자는 일반 모델 개발자도 모델 개발 전문가와 동일한 수준의 산출물을 낼 수가 있습니다. 실제 그러한 툴들이 여러분의 그 교과 과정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 대표적으로 공학 계열에서 사용되는 모델링 툴로서는 매트랩이라고 하는 도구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차시에는 모델 명세 틀에 대해서 함께 학습해 보았습니다. 모르는 사항이 있으면 강의를 다시 보면서 복습해 보시고, 질문 사항이 있으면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이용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